자, 지금부터 그 임맥의 혈을 경혈학 백팔십이 페이지 십삼 번 임맥, 임맥의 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 그 순서를 회음부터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게 이렇게 해놨어요. 백팔십삼 페이지를 보겠습니다. 에, 그림이 있으니까 그림을 일부러 뭐 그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에, 설명만 일단 들으시고요. 그래서 임독맥이 이렇게 돼요. 뒤가 양이죠. 후, 양, 독맥. 우리 몸의 근원의 축전지 뭐라 그랬어요? 신. 그 양기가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걸 선천 양기. 선천의 기운을 갖고 있는 곳이 어디예요? 신. 이것을 신양 내지는 명문 뭐 이렇게도 표현하죠. 양만 간다 그랬어요? 음을 끌고 간다 그랬어요? 음을, 양이 주체이면서 음을 끌고 갑니다. 선천음이죠. 대표적인 표현이 뭘로 나온다 그래요? 수라 그랬어요. 통합 용어는 선천은 신이기 때문에 뭐예요? 신음. 이렇게 되겠죠. 자, 앞으로는 음이 나갑니다. 뒤는, 뒤는 양이죠. 그래서 여기에 대표 교차체가 어디라 그랬어요? 앞에 전음, 구멍, 뒤에 후음. 후음은 뭐예요? 항문.
요도 생식기. 그래서 양기가 여기서 크다가 살살 여기 오면서 줄어들어요. 줄어들어요. 뒤는 양이니까 아직은. 그래서 음기가 일로 내려와요. 내려오다가 여기서부터 음기가 밖으로 주체로 차고 나가요. 차고 나가면서 이 컸던 양기가 음으로 오면서는 음 속에 들어가서 음을 추동하는 역할을 해요. 음중 양기예요. 앞은 뭐가 주체예요? 음. 무슨 맥? 임맥. 뒤는 뭐가 주체예요? 양. 이렇게 돼요. 자, 여기에서 여기가 제일 일단은 제일 밑이다. 밑. 이 음이 이제 선천양의, 이건 선천음이에요. 선천음. 선천음이 선천양의 추동을 받아서 올라가는데, 이 선천양이 음을 추동하는데 어디까지 돌릴 수 있는가 하면 여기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중간에 힘이 떨어지겠죠. 구멍도 있고 내도 건너야 되고 뭐 이래야 되니까. 그래서 이 중간에 다시 한번 선천양을 추동하는 곳이 있어요. 이게 소장화예요. 선천양을 보태주면서 추동력을 올립니다. 그러면은 이 소장화열이 부족해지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여기서 여기까지는 뭐가 가는가 하면은 뭐 신양, 명문, 화가 추동을 해요. 요것을 선천지 양이라 그랬어요. 이게 작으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지금 뭐가 나오는가 하면 음이 나옵니다. 내면에서 음이 나옵니다. 대변은 나오고 이건 뭐 소변은 나오겠죠. 해서 여기 회음이라는 자리가 나옵니다. 음이 만난다. 이 후음하고 전음이 만나는 자리니까 회음이죠.
해서 이 음이 추동을 받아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곡골 언덕을 지나서 중극, 그 다음에 관원. 자, 회음부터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회음은 임독맥의 중심경을 뭐라 그랬죠? 충맥. 독맥은 양을, 그 다음에 임맥은 음을 주체로 하게 관리하고 조절하겠지만은 충맥은 뭐예요? 음양 전체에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그럼 결론은 충맥은 열두 경맥 다 되고 전신이라는 의미도 나타날 수 있어요. 했을 때 회음이라 그런 것은 국소 조절용의 혈입니까? 전신 조절용의 혈입니까? 전신 조절적 개념의 혈이 되어버립니다. 이것이 여기에서는 뭐하고 상통된다 그랬어요? 백회. 백회도 전신 조절적 개념을 가져요? 어, 가지죠. 그 회음은 어디에 써야 될 것인가? 회음은 어디에 쓸 것, 써야 될 것인가는 후음적 문제, 전음적 문제, 여기에 다 활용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무슨 문제? 전신 열두 경맥의 문제. 이렇게 되네요. 회음은 어디 쓰지? 어떨 때 처방하지? 이런 이제 에, 질문이 나올 수 있는데, 어, 이거 보니까 이걸로 끝나버렸네요. 그런데 위치상 우리가 침을 놓기가, 뭐 뜸을 하기가 이런 그, 어, 좀 뭐라 그럴까요? 생식기 부위이기 때문에 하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에, 혈로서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회음 보겠습니다. 음이 모여 있다. 음맥지혜인 임맥의 기시부이며 에, 기충혈에서 기시한 충맥이 소복 아랫배 내로 순행하면데 회음으로부터 병행한다. 충맥 소리가 나왔고 충맥은 전신이라는 개념이 나왔고요. 혈위는 전음 생식기와 후음 항문의 중점이 있습니다. 선후천 양기의, 양기의 추동이 약하여 선천, 선후천 음기의 유실이 전후음에서 공이 나타나거나 전신에 한증이 있을 경우는 간접구를 통해서 보양산안한다. 반대인 경우는 청열한다.
자, 이 양기는 올라갑니다. 양기는 올라가면서 양은 발산합니까? 모입니까? 발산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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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산해요. 그게 유출하는 거예요. 유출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간으로 가면은 간유. 그 다음에 심장으로 가면 뭐겠, 뭐겠어요? 심유. 이렇게 해서 양기를 유출시켜요. 그러면서 앞에서는 임맥은 음이니까 유출하는 거예요? 모으는 거예요? 모은다. 그래서 간에서 모으고 간의 모혈, 뭐가 모여요? 음. 유, 양이 유출된 것을 합쳐가지고 실제 간의 음양의 근원적 기운이 형성이 돼요. 이렇게 됨으로써 뭐가 나올 수 있는가 하면은 경맥이 뻗어나갈 수가 있다. 줄기를 낼 수가 있다. 그 이 경맥이 뻗어나가는 끝에 결국은 음양이 합쳐져서 나가는 거죠. 그것이 바로 무슨 혈을 형성한다? 원혈을 형성한다. 원을 다시 쪼개면은 뭘로 나누어져요? 음양으로 나누어진다. 음양의 통합이 뭐다? 원이다. 그래서 한 경맥의 대표는 뭐예요? 원혈. 그 다음에 음의 대표는 모혈. 그 다음에 양의 대표는 유혈. 이렇게 돼요. 그래서 임맥에서 모, 예, 그 다음에 독맥에서 유 해가지고 모든 장부들이 기운을 받아서 경맥을 밀어내서 하나의 통합되는 원과, 그 다음에 이렇게 뻗어낸 것이 또 알아서 일해가지고 이쪽으로 기운을 또 밀어 넣어줘야 되겠죠. 그것이 뭐예요? 합이 형성된다. 합혈이. 그래서 사실상 경맥의 대표혈은 다 나와버렸어요. 뭐예요? 유혈, 모혈, 합혈, 원혈. 더 이상 혈을 몰라도 될 정도입니다. 나머지는 아시혈로 다 써도 돼요.